안녕하세요, 앱모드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편의점 쿠폰 사천 원을 받을 수 있는 팬마음 이벤트를 소개해드릴게요. 이벤트가 총 두 개고요. 어, 이 팬마음은 트로트 커뮤니티예요. 먼저 인증왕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팔월 이십칠일까지 어, 진행하고 있어요. 참여자 전원에게 씨유 쿠폰 이천 원을 주고요. 참여하는데 삼 분 정도밖에 안 걸리거든요. 먼저 이 이벤트 댓글에 참여합니다라고 적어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 트로트 가수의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는 장면을요, 캡처해서 응원 게시글을 하나 쓰면 돼요. 그리고 댓글 열 개만 달면 됩니다. 복잡해 보이는데 다 하는데 삼 분이면 되거든요. 이벤트 글 아래에 참여합니다라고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이찬원 가수가 신곡이 나왔더라고요. 저는 팬은 아닌데 그냥 유튜브 영상을 검색해서 캡처를 이렇게 대충 해줬습니다. 그리고 팬마음 커뮤니티에 가시면 이찬원 가수의 게시판이 있더라고요. 여기 들어가셔서 이렇게 추천한다는 내용으로 두 줄 정도로 간단하게 써줬어요. 어, 그리고 이렇게 글을 쓰신 다음에 다른 사람들 글에 뭐 노래가 좋다는 등의 내용으로 댓글 열 개 정도만 달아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벤트 글로 다시 돌아오셔서 여기 참여 인증 설문까지 작성해 주시면 끝나요. 저는 다 하는데 이렇게 삼 분 걸렸고요. 이천 원을 일단 받았습니다. 어, 또 다른 이벤트는요, 역시 팬마음에서 하고요. 홍보왕 이벤트예요. 이 이벤트는 팔월 십오일까지 진행되는데 이건 더 간단해요. 이번에는 지에스 편의점 이천 원어치 쿠폰을 주고요. 이번에는 유튜브 인증이 아니고요. 그냥 게시글 하나만 쓰시고 댓글 열 개만 쓰시면 돼요. 역시 참여합니다라고 댓글을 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른 이벤트랑 중복이 된다고 돼 있으니까 두 이벤트 참여하시면 편의점 쿠폰 사천 원어치를 받아갈 수 있어요. 이 홍보왕 이벤트도 댓글에 참여합니다라고 적는 것이랑요, 여기 있는 설문지까지 작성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 이벤트는 유튜브 캡처할 필요도 없어서 이 분 정도밖에 안 걸렸어요. 그래서 오 분 만에 사천 원을 저는 받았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앱테크들 많이 소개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